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니, 의를 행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신다. 하나님 물어보는 걸 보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즐거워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외치라. 1절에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허물을 야곱에게 그 죄를 고하라. 그래서 보라, 너희가 금식을 하면서 4절에 다툼에 싸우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를 상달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찌 나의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래서 숙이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면서 내 죄가 뭔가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한 것이 그것이 죄다는 것이요. 야곱의 허물이 집에 죄를 구하라 그랬어. 28장 1절에. 그러면은 내가 내 마음대로 한 거 그것이 죄다. 그래서 내가 주인 된 거, 내가 왕이 된 거 내려놔라. 내가 지금 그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고 의를 행할 때 하나님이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의를 행하여 한 것이 2절에 바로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러면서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기도하면서 흉악의 결박이 풀어지고 맹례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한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맹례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나님이 부를 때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9절에 부르짖을 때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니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맹예의 손가락질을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심정을 동하며 괴로운 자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며. 뭐 때문에 괴로워해야 되냐?
하나님의 의를 행하면서 하나님 가까이 하면서 괴로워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해야 된다는 거죠. 항상 인도를 받으면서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면서 내 영혼을 만족케 한다. 항상 인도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이걸 여러분들이 시냇가에 나무 뿌리가 가시를 맺게 하고 그 시냇가에로 뿌리를 뻗쳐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인도를 받을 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해주신다는 거죠. 13절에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걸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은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한 여기고 내 길을 행치 아니하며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자기 길을 행치 아니해야 된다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57장에 보시면은 이게 길이 딱 막혀 있을 때 이 의의 길을 가면은 하나님이 장차 말하기를 14절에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하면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린다. 걸리는 거, 안 되게 하는 거. 말하자면은 그게 앞에 돌이 있으면은 걸려 자빠지는 걸 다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제하여 버리겠다.